구체적 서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압축된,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 같은 경우는 이게 한국어의 아름다움일 수도 있는데, 국어의 장점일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 말은 압축된 표현을 많이 쓰고, 문장하고 문장 사이에 어느 정도 gap이 있더라도 사람들이 이걸 유추해서 잘 이해를 하거든요, 우리나라 말은. 그러나 영어로는 그런 게 쉽지가 않아요. 영어는 굉장히 세세하게 하나하나 하나 다 설명을 해야 되는 구조로 가요. 그래서 압축된 표현을 쓰게 되면 리뷰어들이 "어, 이거 논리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데 이건 무슨 말이지?" 이렇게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에 publish했던 논문 중에 이제 이런 논문들을 보면은 이 안에 이제 흐름들이 보면 아마 여기서 잠깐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엇은 무엇이다, 무엇은 무엇이다 하고 되게 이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설명들을 넣고 있거든요. 근데 좀 잘 이해를 하시려면 한국어를 가지고 한번 저희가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 문단은 제가 다른 논문에서 이제 가지고 온 것이고 어느 논문인지는 <laughs> 특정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보면은 시장 경제에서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 상품의 가격이 결정되고 그 상품 가격은 생산자나 소비자에게 정보의 역할을 하게 된다. 수급 균형에 의해 결정되는 상품의 가격은 소비자와 생산자에게 각자의 행동을 조절할 수 있는 이정표 역할을 하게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가죠. 한국어로 느낄 때는 술술 익혀요. 그리고 어느 정도의 뜻이 이해가 돼요. 그러나 이거를 영어로 직역을 한다라고 하면 리뷰어들은 엄청난 gap을 느끼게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상품 가격은 생산자나 소비자에게 정보의 역할을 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수요와 공급에 의해 상품의 가격이 결정되는 것하고 소비자 정보하고 무슨 의미가 연결고리가 있느냐, 이게 가장 먼저 리뷰어들이 생각을 할 거예요. 상품 가격이 정보라고? 상품 가격이 소비자에게 중요한 정보라고? 이거는 일단 나와 있는 정보잖아. 다양한 정보 중에서도 한 편의 정보일 뿐이잖아. 뭐 이런 식의 이게 왜 소비자에게 중요한 정보인지에 대해 이해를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정보 대신 구체적인 단어를 사용해 줘야 되는 거고, 또 하나 두 번째 문장에서 수급 균형에 의해 결정되는 상품의 가격은 소비자와 생산자에게 각자의 행동을 조절할 수 있는 이정표 역할을 한다. 이를 통해 소비자의 효용 증대를 생산자는 이윤의 증대 이렇게 설명을 하거든요. 이정표가 되는 것하고 가격이 행동 조절하는 이정표가 되는 것하고 효용 증대, 이윤 증대하고 사이는 gap이 이미 존재를 해요. 아니, 상품의 가격이 행동을 조절하고 있다는 것 자체도 이해를 못 하겠는데, <laughs> 그런데 이 가격이 행동 조절하는 게 어떻게 소비자 효용을 증대시키고 생산자 이윤을 증대시키지? 이게 뭔 말이지? 이 논문은 도대체 뭘 얘기하고 싶은 거지? 라고 하는 물음을 리뷰어들은 갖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문장 사이에는 이 사이를 충분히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상품 가격이 소비자와 생산자에게 행동 조절을 할 수 있게 하는 구체적인 예시가 들어가야 되고요. 참고문헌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상품의 가격은 행동 조절, 특히 어떤 어떤 행동을 조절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행동 조절이 소비자에게는 어떤 면에서 행동 증대를 일으킨다. 이런 식의 구체적인 연결고리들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 이해할 때는 되게 당연하게 쉽게 이해가 되지만 영어로 옮겨 적었을 때 리뷰어들이 이 문단 자체는 말이 안 되는 문단이라고 느낄 가능성이 높거든요. 마찬가지로 요 두 다음 문단에서 나오는 시장 가격 기구라고 할 때 이건 어떻게 보면 갑자기 튀어나온 개념이 돼버릴 수 있어요. 시장 경제 시스템 얘기하다가 갑자기 기구가 나온다? 이게 정말 시장 자체를 얘기하는 건지 아니면 정부 기관을 얘기하는 건지 무엇을 얘기하는 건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보다 명확하게 실제 이름을 넣거나 예시를 넣거나 만약에 시장 자체라고 한다면 시장 자체인 그 내용을 넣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영문 논문으로 단순히 번역할 때에는 우리나라 말식으로 썼던 것은 굉장히 논리적 흐름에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니까 영어식 글쓰기에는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거기에 맞춰서 번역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는 거죠. 단순히 영어 그 자체에 영문으로 만드는 그 자체에 포커스를 맞출 것이 아니라 내 글이 쓰고자 하는 논리에 더 그 중심을 맞춰야 되는 것이고 그 중심을 맞추는 것은 결국 이 연구가 가지고 있는 contribution, 그러니까 공헌하는 것, 학계나 산업계나 혹은 정부기관이나 어느 단체나 어떻게든 공헌할 수 있는 의미를 살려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